Xiaomi MIJIA 진공 진드기 제거기는 필수 가전제품으로 돋보입니다. 이 혁신적인 기기는 침구, 실내 장식 및 기타 부드러운 가구에 숨어있는 진드기, 알레르기 유발 물질 및 박테리아를 처리하도록 특별히 설계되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Xiaomi MIJIA 진공 진드기 제거기가 가정 청소 무기고의 필수적인 부분이 되어야 하는 주요 기능, 이점 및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진공 진드기 제거기의 필요성 이해. 진드기는 따뜻하고 습한 환경, 특히 침구, 매트리스 및 실내 장식 가구에서 번성하는 미세한 생물입니다. 이 진드기는 알레르기와 천식을 유발하여 재채기, 가려움증 및 호흡기 문제와 같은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정기적인 진공 청소 및 청소가 도움이 될 수 있지만 특수 진공 진드기 제거기는 이러한 해충과 알레르기 유발 물질을 표적으로 삼아 제거함으로써 보다 효과적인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Xiaomi MIJIA 진공 진드기 제거기의 주요 특징. 강력한 흡입력. Xiaomi MIJIA 진공 진드기 제거기는 강력한 흡입력을 자랑하여 매트리스, 베개, 실내 장식의 깊숙한 곳에서 진드기, 알레르기 유발 물질, 먼지를 효과적으로 제거합니다. UV 살균. MIJIA 진공 진드기 제거기의 두드러진 특징 중 하나는 통합 UVC 광선 살균입니다. 이 자외선은 박테리아, 바이러스, 진드기를 최대 99.9% 죽여 위생적이고 알레르기 없는 환경을 보장합니다. 결론. Xiaomi MIJIA 진공 진드기 제거기는 깨끗하고 건강한 가정 환경을 유지하기 위한 강력하고 효율적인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강력한 흡입력, UV 살균, 고주파 두드리기, HEPA 여과를 포함한 고급 기능을 갖춘 이 장치는 진드기, 알레르기 유발 물질, 박테리아를 효과적으로 처리하여 위생적인 생활 공간을 보장합니다.